20분 만에 브리즈번 도착. 도착. 아, 문 열어놓고 살아야 되네. 짠.
짠.
저희가 4시 40분에 이륙을 했는데요. 4시 50분에 도착을 했답니다. 20분 만에 브리즈번 도착.
어? 시간이 바뀌어요?
여기가 더 옆에 있어가지고 시차가 이제 1시간으로 줄어들어.
상당히 뭔가 시간을 번 느낌이 들어.
어, 몰랐어. 시사상식. <laughs> 브리즈번의
자, 시차가 줄어드는 거는 위도의 문제일까요? 경도의 문제일까요?
경도죠.
똑똑하구만.
그 정도는 알아요.
알고 있었어요?
Cabin crew disarm doors.
에?
알고 있었어요?
네.
뭐라 그랬어요?
경도.
경도.
세로선.
세로선. 위도는 위아래.
위도는 그렇지.
<laughs> 도착. 날씨가 좋구만. 좋고.
짠내 나는 것 같아.
근데 뭐랄까?
어?
더 훨씬 훨씬 더 작은 공항을 많이 봐서 이 정도면 중형 공항이다.
어. 그럼 이 정도면 엄청 크지? 다 왔네.
어서와.
가자. 아니, 차가 하나도 없으니까 얼마나 운전하기가 좋냐고.
앞에 보이는 것들이
도착.
자, 저쪽이 같은 건물, 이쪽이 웨스틴.
아, 우리 게 더 멋져. 도착. 29층 이번에는 좋아요. 여기 29층까지 있어? 많이 안 높아 보이는데 되게 높네. 이렇게. 어? 수영장 멋져.
수영장 웨스틴하고 같이 쓰는 거예요.
아싸. 더 멋지겠는걸? 우리가 30층은 라운지 바고요. 29층은 우리 집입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기대된다. 뭐야?
뭐야?
오,
이거 뭐야? 오, 씨.
기대된다.
이거 뭔데?
자, 하나, 둘, 셋 한번 같이 오픈하시죠. 하나, 둘, 셋.
오!
우와.
뭐야, 연결된 건 또 아니야?
아니, 방이 저기 옆에 있는 거네.
아, 문 열어놓고 살아야 되네, 그냥.
문 여기 열리는 게 있어요?
없어.
아, 여기 주방 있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밥 먹다가 잠잘 사람은 빨리 나 저쪽으로 들어가서 잠자면 되는 거네.
아, 우리는 그냥 방만 있어.
그래도 좋네.
아,
좋네.
오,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가기 전에 반신욕 꼭 해야지. 오, 화장실 따로, 샤워실 따로. 좋아. 있는 게 없네.
있는 걸 확인 좀 해주세요. 접시.
접시 있고, 그다음에 그릇 있고, 밥그릇.
오븐이 있는데요, 오븐?
그다음에
여기 밑에는 없어요?
잔도 엄청 많아. 좋아.
그냥 컵도 많아.
토스트기도 있네.
아, 여기는 그냥 진짜 방이에요.
냉장고야? 어. 화장실 있고요.
아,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좋은데?
여기 문을 열고.
아, 샤워실인 게 좋다.
헉! 여기도 좋다.
불투명한 샤워실인 게 좋다.
아니, 침대도 훨씬 넓어.
좋다. 여기 앉는 데도 있고.
좋다. 마음에 들어. 저기서 일하시면 되겠네.
네, 저기서.
<laughs> 저기서. <laughs>
한 건데, 아, 구름이 많으면 어차피 안 보여서 안 했어.
우리 아직 투어 한 번도 안 했잖아.
아.
해주세요.
예.
빨리 나오네. 나시고랭.
네, 나시고랭에 계란과 새우를 추가했어요.
네. 오.
오.
괜찮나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카레밥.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계란 깰게요.
네.
네. 와, 또 뭐야? 오, 맛있겠다. 인도 치킨.
와우.
아니, 인도 치킨?
말레이시아 치킨.
말레이시아 치킨.
<laughs>
맛있겠다. 싹싹 비웠어요.
그게 너무 인상 깊게 맛있어.
망고 있어야 되는데?
행복해.
하나에 20달러? 한 개에 두 개는 35달러.
어?
번들 번들.
사랑해요.
아, 깜짝이야.
BWX 브리즈번 점 최고의 매장입니다.
아, 그래요?
별 5개. 5개.
짠.
맛있으면 사가야 되겠다.
제가 깔 수 있어.
너무 멋있다.
까지질 않는데요?
어?
아, 그래요?
네.
뭐야 이거?
그래?
망치 있어야 되나?
입으로 깨는 거야?
칼집 넣고.
조심하세요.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 카페.
NG?
보여주시겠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비틀어서.
아, 오, 전문적이야, 전.
오! 똑똑해. Inside twist to open your 써있어. 이게 다 안에 구멍.
자, 다시 시범 보여주세요.
아, 진짜 영어를 잘 못 읽으면 이런 불상사가.
그래, 이렇게 어렵게 먹을 수가 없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되는 거야.
넣고 비트는 것 같은데.
넣고 비틀어? 어떻게 비틀어?
트위스트니까.
잠깐만, 너무 돌고 해봐야지.
이렇게인가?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성공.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한번.
아, 나이프랑 똑같은 원리인데 얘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자, 얘를 찍어.
아, 그냥 아예. 응.
찍고 비틀어.
응.
응?
되게 쉽게 되네?
그러니까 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쪽을 찍어.
빛! 빚쟁이!
아유, 이건 좀 잘 안 돼. 이거는 망치.
그러니까 이게 기복이 있어.
맛있다.
아따, 잘 되죠.
음.
자, 가지고만 오세요.